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나날이 또 많이 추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집에만 있더라도 집도 이제 또 추운 것 같아요. 저희 집이 좀 창문이 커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바람이 계속 어디선가 새어 들어오는 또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있더라도 꼭 따뜻하게 계시고요. 감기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또 하나둘 감기도 어, 걸리는 분들이 또 보이는 것 같아요. 감기에 걸린다라는 것 자체가 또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다 보니까 다른 질병들을 또 얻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단히 처음부터 예방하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또 뭐 다이어트 이런 것도 좋지만 또 몸을 건강하기 위해서 잘 먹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칼로리를 그만큼 여름만큼 소모하지는 않더라도 여러분들 또 축적해놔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래서 또 맛있게 먹고 잘 먹는 것도 또한 여러분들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이월 팔일 이제 또 화요일입니다. 어제 월요일이 지났지만 이제 또 화요일부터 또 일주일 여러분들 또 어떻게 또 보내게 되고 마무리할지 오늘부터 또 몸을 풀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먼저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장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가 어떨까, 어떤 하루를 보내게 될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번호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펜타클 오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금전적으로 조금 힘들 수가 있는 날이다 라고도 보여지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최근에도 한 번씩 떴던 카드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날도 추울 건데 그 추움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또 뜻대로 일이 잘 풀리지 않을 수가 있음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희망과 기회들이 여기 있는데 그걸 못 보고 지나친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길들은 생길 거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또 무시할 수도 있다. 그리고 못 보고 지나칠 수도 있다. 좀 자존심을 챙기느라고 그냥 내 알아서 하겠다라고 뒤돌아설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변에서 호의를 받게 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에게서 연민이 비춰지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오늘 주변에서 나에게 다가오는 호의들을 좀 달갑게 받아보는 게 여러분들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핀잔을 하는 사람들보다는 여러분들에게 잘해주는 사람들이 생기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금전이 아무래도 이렇게 궁핍하다라고 표현이 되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금전적으로의 좀 관리가 요하는 날이다. 오늘 여러분들이 금전을 또 확 쓰게 된다든지 오늘 쓰는 금전들이 차후에 여러분들에게 힘들게 스노우볼처럼 이렇게 굴러서 돌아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늘은 금전 관리에도 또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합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합격된 것도 있고 오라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또 그만큼 참으면서 또 기다리고 있는 내가 진짜 진짜 가고 싶은 또 방향이 또 따로 있는 또 그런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변을 좀 잘 훑어보고 살펴보고 나에게 다가오는 제안이나 호의들을 조금 달갑게 받아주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번 분들은 태양 카드가 떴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좀 기운찬, 밝은 그런 시작이 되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평소보다는 조금 좋지 않았던 일들이 좀 회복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이렇게만 간단하게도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힘들었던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 오늘 하루가 아니라 영 다른 오늘 하루의 시작을 맞이하게 될 거다라는 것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태양 카드는 또 이름을 널리 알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면접이나 합격에 대해서도 좋은 의미를 담고 있는 카드이고요. 이름을 널리 알린다는 것은 또 이제 장사나 사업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오늘 잘 풀리는 날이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남들보다는 앞서 나간다라는 것이 또 중점이 되는 카드입니다. 남들이 아직 사지 않은 물건을 사게 된다든지 남들은 아직 저 뒤에 있는데 여러분들 혼자서 좀 앞서 나가서 저 멀리 먼저 나아가고 있는 또 그런 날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주변 사람들보다 조금 뛰어난 날이 될 것 같고요. 빨강색 깃발, 이렇게 빨강색이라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열정을 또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좀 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한 날이고 그 의지에 따라서 남들보다는 조금 앞서 나가는 날이 될 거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좀 새로운 시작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조금 설레임 그리고 초심을 찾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일이 남들보다는 좀 잘 풀리는 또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심판 카드입니다. 심판 카드는 재회적으로도 좋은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애적으로도 의미가 좋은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가 뜻하지 않게도 이제 좋은 소식이나 연락들을 받게 된다. 그리고 기다리고 있던 연락들도 받게 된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결과가 나타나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뭐 어제 쳤던 시험들, 뭐 저번 주에 쳤던 시험들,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결과가 나오는 날인데 선택받게 될 수가 있는 날이다라고도 표현이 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기분이 좋은 하루가 그리고 기분이 좋은 연락으로 시작을 하고 마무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고 있고요. 누군가의 부름, 그리고 누군가가 뭐 합격했어, 나 축하해줘, 이런 일들도 여러분들에게 따라올 수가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락적인 부분이 중점이 되는 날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날개를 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누군가의 부름을 받고 이동하게 된다, 그리고 부름을 받고 나가게 된다, 외출하게 된다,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라고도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식을 받고 움직이게 되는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따라오는 하루인 것 같고요. 심판, 이렇게 결정이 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재판적으로도 여러분들 오늘 판가름이 나는 날이다, 오늘 뭔가 결과가 떨어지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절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참아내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세요, 참으세요 라고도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지만 카드 하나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가 어떻게 될지를 보는 것이다 보니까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참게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참게 되는 일들이 많이 생긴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뭔가 시비 거는 사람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하고 싶은데 내가 지금 상황이 녹록지 않아서 하지 않게 되는, 나를 좀 절제되고 참아내게 되는 또 그런 일이 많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날은 아니다라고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속병도 나고 답답하기도 하고 음식을 먹다가도 체하기도 하는 또 그런 날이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섣부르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조심성을 띠기도 하고 그에 따라서 조금 안전한 날이 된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뭔가 결과가 나타나는 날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뭔가 많은 것을 이루려고 하기보다는 조금 편안하게 보내겠다라는 생각을 하신다라면 오늘 하루 마무리가 조금 더 안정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네요. 그래서 물을 따르고 있는데요. 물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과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표현하고 싶은 감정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을 참아내는 것이 필요하겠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이 있더라도 말하지 않게 될 거다라고도 보여지고 있고, 뒤에 보시면 이제 태양이 뜨고 있습니다. 원래는 왕관으로 표현되고 있기도 한데 여러분들의 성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성공까지 가기 위해서라면 오늘은 뭔가 저지르고 내지르고 하고 싶은 대로 행동을 하고 뭔가 사고 싶은 것도 사버리고 이렇게 쓰기보다, 사용하기보다, 소비를 하는 것보다는 저축을 하고 내가 좀 속으로 감내하는 것이 여러분들은 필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지팡이 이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지팡이 이 번은 여러분들에게 오늘 또 다른 일들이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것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뿐만 아니라 조금 멀티태스킹이 좀 필요한 일들이 여러분들이 생길 거다라고도 보여지고 있고요. 간단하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이걸 하면서도 다른 걸 신경 써야 되는, 그래서 두 가지를 좀 한 번 해야 되는 일들이 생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직을 꿈꾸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같은 날 좀 이력서를 써보고 넣을 만한 그런 또 분야들이 보일 거다라는 것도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뭐 면접 날짜를 잡는다든지 이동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하게 되고 계획을 다지게 되는 또 그런 날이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오늘은 좀 체력을 비축하기도 하고 저축하기도 하고 신중을 기하면서 준비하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카드 자체가 또 다른 의미로서는 여러분들이 힘을 비축하고 있고 지금은 힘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않고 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앞으로 더 나은 상황을 나아가기 위해서 또 이런 힘을 개방해야 할 필요도 느껴야 된다라고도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선을 다하는 날은 아닐 겁니다. 그 조심성 있고 조금은 다른 더 큰 일들을 처리하기 위해서이기도 한데, 여러분들에게는 때로는 오늘 백 퍼센트 힘을 발휘해야 되는, 내가 조금은 사리는 게 아니라 조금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기도 하는 불같은 뛰어듦이 또 필요한 또 그런 날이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장의 선택지 카드들을 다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성장하고 나아가는 일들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멈춰 있거나 이렇게 인내하고 감내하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조심하고 이렇게 체력을 비축하기도 하지만 그것을 또 비축한 것만큼 또 뽐내기도 해야 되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하고 피해가고, 그래서 오늘은 막 안 좋은 일이 생길 거니까 그런 것들을 조심해라 이런 의미보다는 여러분들 자신만 조금 조심하고 선택만 잘 한다라면 그것이 오늘은 한층 더 성장되는 여러분들의 모습으로서 나타날 거다라는 게 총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비록 뭐 오늘 하루에 뭔 일이 생기겠냐, 오늘 하루가 뭐 중요하겠냐, 아무 일도 안 생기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 하루가 모여서 한 주가 되고 한 주가 모여서 한 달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를 그냥 가볍게 여의시지 마시고 오늘 하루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해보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도 좀 조심하고 나쁜 것들 피해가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받아볼 수 있는 것들은 또 다 받아보는 게 여러분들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자, 오늘 하루만 생각하자라고 하는 것도 때론 좋습니다. 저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하루를 행복하게 보내면 앞으로도 행복할 거다. 근데 또 오늘 하루가 대충 보내면, 오늘 아무렇지 않게 보내면 그게 또 큰 변화로서는 나타나지 않겠죠. 그래서 오늘 하루만이라도 여러분들이 손 놓고 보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먼 미래를 위해서 오늘 조금 힘들더라도 노력할 수 있는 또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